신장이라고 불리는 콩팥. 주먹 크기 정도로 작지만 하는 일은 다양한데요. 몸속 수분을 조절하고 전해질이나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역할도 합니다. 콩팥은 절반 이상 망가져도 별다른 증상이 없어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방치하면 평생 투석을 받거나 신장 이식을 받아야 하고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데요. 고혈압과 당뇨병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네, 우리나라 신대체요법의 현황을 보면 오십 퍼센트 정도가 당뇨로 인해서 만성 신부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으로는 이십 퍼센트 정도에 달하는 고혈압 환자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피검사와 정기적인 소변검사를 통해서 철저한 검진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콩팥 기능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만성 신부전 환자는 최근 사 년 새 칠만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환자는 급증했지만 검진율은 매우 낮은 실정인데요. 콩팥은 한 번 나빠지면 원래 상태로의 회복이 어렵습니다.
현재 투석의 방법은 혈액투석과 복막투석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혈액투석은 주기적으로 병원에 와서 세네 시간 정도 투석을 받아야 하고, 복막투석은 집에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최근에는 자동 복막기기도 있기 때문에 담당의와 충분한 상의를 하신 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장이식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합병증 관리에 도움이 되지만 평생토록 면역 억제제를 치료해야 된다는 단점도 있겠습니다.
신부전에 걸리면 혈압을 높이는 소금은 줄이고 채소는 삶거나 데쳐 먹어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수박, 참외보다 사과나 포도가 추천되는데요. 목이 마르지 않게 물을 소량씩 자주 마셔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음식은 최대한 저염식으로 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운동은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충분한 운동을 통해 체중 관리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충분한 검사와 담당의와 상의하여 검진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기약, 진통제 같은 시중에 파는 약은 콩팥 기능에 맞게 조절해서 드셔야겠습니다.
신장은 나이가 들수록 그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노년층은 수시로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를 통해서 신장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